깔 거 많다고? 오, 좋습니다. 자, 월레 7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까는 동안. 근데 굳이 안 입어도 돼요. 억지로는 하지 말고. 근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아니, 네, 입도록 할게요. 언제 입으면 되나요?
예, 지금 갈아입고 오시면 됩니다. 예, 예.
지금 갈아입고 오면 되나요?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네, 콘텐츠 하고 계실 동안
이쪽 캠 꺼주시면 안 돼요?
아, 캠이요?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네, 하고 계실 동안.
좀 추운데 에어컨도 꺼주시면 안 돼요?
에어컨이.
너무 바라는 게 많아요.
아니, 뭐 바라는 게 어딨어. 그 정도는 해야지. 자, 플레이패스 8357. 자, 감스트, 군인, 리지님, 군인, 제복, 공개, 레전드. 월레 7장까지. 자, 월레 7장 아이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5졌고요. 괜히 감스트가 대상 후보 아니냐고요? 제가 봤을 때 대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대상은 제가 봤을 때 철구가 받아야 되고, 컨텐츠 대상 받겠습니다. 제가. 대상은 아직 아닌 것 같고, 컨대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15졌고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컨텐츠, 아. <laughs>
자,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자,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예. 아니면 보겸님이 그 컨대 받으시고 철구가 대상 받고 저 금상이라도 만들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그래도 이번에 좀 열심히 했잖아요. 예? 저 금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농담이고 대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밥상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숟가락 부탁드립니다.
응?
감또먹.
야, 시상식 때 올 거야? 응원 좀 해. 시상식 때 오실 거예요?
제가 왜요?
그 표 드릴게요.
저 주세요.
아, 바빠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그래, 너 와, 너 와. 바쁘시대. 다이어트 하셔야 되나봐.
저 아프리카 아이디 말해도 돼요?
어? 아프리카 아이디 왜? 말해.
물어봐요.
뭐, 제가 방송국 한 명씩 설명 좀 해드릴게요. 방송국 소개 좀 해야겠다. 야, 방송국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거 들어가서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겠다. 자, 일단 월레 까기 전에. 아니, 근데 232, 리지님 저기서 옷 갈아입고 있으면 상식적으로 여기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저 바로 불러봐.
왜요?
232. 아우, 저 새끼 좀 불안불안하다 좀. 응?
아, 진짜.
자, 일단은 너 우질이 하시면 되지.
네. 우지리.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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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니, 이제 얘는 벌써부터 근데 레고란.
귀여워, 귀여워.
자, 이거 우질이라고 치면 여기 벌써 영광검사 레고라 떴어요.
아, 씨발, 뭐해? 아, 뭡니까?
씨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욕하지 말고. 자, 일단 여기 우질이라 치면 맨 첫 번째거든요. 여기 좀 애청자 즐겨찾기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우질이라 치면 되고. 그 다음 하나찡찡님은, 예, 하나찡찡 하면은 멘탈 여 BJ 여기 나오네요. 여기 좀 즐겨찾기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예, 좀 많이 부탁드리고. 그 대리는 퍼스트 대리입니다. 씹어졌고요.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그 밑에 참 리지. 리지님은 리지라 쳐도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서 좀 여러분 즐겨찾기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아셨죠?
아, 혹시 아까 그 앞에 한자 못 읽으셨어요?
예? 예, 한자 못 읽어요. 뭐예요?
무요.
무멘탈이에요?
없을 무.
오, 뭐야. 오.
와, 예쁘다. 숙연해졌어.
내가 봤을 때 인스타 이런 거 들어가면 뭐 비키니 사진도 있으려나? 레전드 찍으려나? 아우, 내가 이걸 왜 여자들이랑 <laughs> 얘기하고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우, 내가 애들이랑 자꾸 방송하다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내가 이걸 왜 여자들이랑 <laughs> 얘기하고 있냐. 아, 아, 맞지.
일단
이 사진 경리 닮았네, 경리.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창근이랑 환경이랑 방송하다 보니까 여자들이랑 비키니 레전드 찍은 그러니까 표정이 다 뭐 어쩌라고 이런 표정이었는데. <laughs> 없다고? 아.
격리.
자, 좋습니다.
격리시켜.
자, 깔쌈하고님 이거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원래 7장. 와, 야, 이거 개 레전드다. 한 계정에.
와.
와, 이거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한 계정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다 까자. 이거 근데 내가 까지 말고 나는 많이 까니까 이게 그 돌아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 그 누구야, 그 누구지? 그 이렇게 누구야? 그 레고랑 그다음에 하나찡찡이랑 돌아가면서 까면 될 것 같아. 맞잖아요. 이거 진짜 깔게. 그니까 이게 지금 월배가 14장이고, 와, 미쳤습니다, 진짜로. 야자타임은 그냥 밥 먹으면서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엠버서더부터 제가 엠버서더만 2장 먼저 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엠버서더 무조건, 와, 진짜 너무합니다, 진짜로.
아, 너무한다.
자, 일단은 그러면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2, 3인가? 갑자기 2, 3인가 문을 닫았다.
왜 저래?
월배 빼고 하라고. 아, 월배는, 아, 새로운 월배 나오니까 월배는 빼고 할게요. 그럼 월배는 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15장 그냥 한 번에 까세요. 월배는 안 까겠습니다.
제가 깝니까?
네, 이거 한 번에 다 까세요. 월배는 안 깝니다. 월배는 새로운 월배 나오실 때 깔 건가 봐요. 월배 안 하겠습니다.
내 친구 은서. 은성.
너 지금 골키퍼 특집만 까고 있는 거 알아? 너 지금 거의 2000이 맨 밑에 멤버들만
이제 점점 비싸지고 있어요.
뭘 점점 비싸서 밑에 멤버 하나씩 다 나오는구만.
오, 비싸졌어. 아.
이거 근데 팀 하나 맞추겠는데?
2000이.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그럴 수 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존망, 미치겠네, 이거? 오? 아니, 살다 살다 이렇게 망한 건 처음이거든요? 진짜 여기서부터 존나 짱나요. 민성, 성룡, 용수, 용수, 민성, 용수, 민성.
반장선거 아니야, 반장선거?
진짜 반장선거. 아니, 드립 좋았어요. 드립 좋았어요. 드립 좋았습니다.
오, 와, 베테랑.
아니, 뭐야, 진짜. 야, 이거 진짜 반장선거야, 진짜로. 아니, 맞잖아요, 진짜로. 드립 좋았습니다. 잘 치네.
오.
입담 좀 살아 올랐는데요?
충격 먹었다.
좋습니다. 아, 이거 뭐야, 진짜. 아으, 씨. 월배 이것도 안 깎게요. 자, 그럼 7장, 여러분들. 새로운 월배, 네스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스타 굴리트, 여러분들. 네스타 오지게 좋습니다.
요새 버프 안 받치시네요?
야, 그럼 네가 받쳐, 네가 버프 받쳐봐. 어?
아니, 보고 싶은 거 있는데.
야, 나 진짜 소원이 딱 하나 있거든. 너 머리 이렇게 한번 올려보면 안 되냐? 아, 진짜 한 번만, 한번 부탁 좀 한다.
진짜 안 돼요.
야, 진짜, 야, 부탁 좀 한다. 어? 야, 따라 부탁 좀 한다. 좀 여기 올려보면 안 되냐? 어?
안 돼요, 진짜. 망가질 만큼 망가졌어요, 지금. 사극, 사극, 사극. 사극!
아니, 사극은 안 돼. 여러분, 사극의 그 대사.
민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니, 사극 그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어요. 나라가 개판이라 그래가지고 잘못하다가 저 영정당합니다, 여러분들. 예?
도서실, 도서실.
예?
도서실. PC방 버프, PC방 버프 같이 하실래요?
PC방 버프, 오케이. PC방 버프. PC방 써도 안 풀릴 때. 자. 아, 제대로 하라고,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아, 삐스나, 삐스나! 아, 뭐하냐, 진짜, 가만히.
아, 니가 안 잡았잖아, 진짜로! 아, 존나 못해.
아, 진짜 안 걸려서 못하겠다, 진짜.
아, 절교하자, 절교해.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절교해, 절교야. 끊어, 끊어.
어, 그래. 어, 끊어.
끊어!
존나 못하네.
끊어, 빨리 끊어! 왜 안 끊어!
끊어, 끊어! 빨리 가, 잠깐, 빨리! 아우, 씨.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오!
오, 잘 떴어, 잘 떴어, 잘 떴어, 잘 떴어. 자, 이제 하나 찡찡 한 장 까주세요. 준비됐어요?
된 거 같은데 문 두들기던데.
됐어요? 예, 일단 들어오세요. 그러면 이걸 버프로 한번 받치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러분들, 그러면 보기 전에 여러분들, 자, 추천 한 번만 좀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좀 추천 이왕 찍은 거 가지고 깔끔하게 좀 찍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코식 운영 한 번만 따라하겠습니다. 그래도 코코식 운영 지금 아프리카 랭킹이 무시하면 안 됩니다. 코코식 운영 한 번만 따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3,000개까지. 자, 그럼 오늘 15,000개까지만 부탁드립니다. 코코식 운영 한
여러분 추천 추천.
번만 따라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목 10초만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안 드리면 제가 안 보여드립니다. 자, 10초만 공개할게요. 일단 간단하게 먼저 공개하고, 이제 추천 일단은 16,000개 넘으면 한번 더 제대로 공개할게요. 자, 여러분들, 한 번씩 볼게요. 이거 안 하면 1시간 뒤에 공개합니다. 자, 14,000개까지만 부탁드립니다. 많이 봤다고요. 오지게 많이 봤어요. 보다가 채팅창 강퇴당한 적도 있어요. 적당히 좀 해라 이랬는데 강퇴당했어요. 적당히 좀 해라 이랬는데 바로 좋습니다. 자, 바로 들어오십시오. 들어오라고 말 좀 해주세요.
님들 조졌습니다. 추천 각입니다, 이거.
와.
오빠들 안녕? 오빠들 안녕하세요.
소원을 말해봐 틀어주시면 안 됩니까?
소원을 말해봐.
오, 손.
오케이. 춤 한번 됩니까?
<laughs> 아, 춤 안 되는데?
약간 그냥 간단하게 그냥 대충만.
춤을 몰라가지고 잘.
Turn it up. Just turn it up.
왜 그래, 갑자기.
소원을 말해봐. 네 마음속에 있는 작은 꿈을 말해봐. 네 머리에 있는 이상형을 그려봐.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진이야, 꿈이야, 진이야. 드림카를 타고 달려봐. 넌 내 옆자리에 앉아. 그저 내 이끌림 속에 모두 던져. 가슴 벅차 터져버려도 바람결에 날려버려도 지금 이 순간 세상.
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모르는데.
이거 하던 거 해야죠, 우리 계속. 응, 하던 거 해야죠.
하던 거 하겠습니다. 예, 하던 거 하겠습니다. 불 좀 켜주시고요. 야, 레고 불 좀 켜.
애기가 앞에 앉아.
닭고기 너무 고맙다. 닭고기 110원 고맙다.
아닙니다. 아, 앞에.
아유, 우리 애기가 앞에.
아니, 너무 앞에 있으면 좀 그러니까.
아, 네.
오케이. 자. 한 장 까겠습니다. 한 장 까겠습니다. 한 장, 빨리. 빨리. 니가 까, 니가 까. 니가 또 까, 니가 또 까.
내가 또 까, 내가 또 까.
응. 자, 출발! 그렇지, 오케이. 자, 10억 좋았습니다. 자, 한 장 까주시고요. 자, 이거 다 노가리게 하겠습니다. 자, 잘 뜨고 있어요, 지금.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20억짜리 하나 가야지.
대박!
어머.
오, nice, nice, nice.
아, 손 대지 마시고.
Nice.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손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진짜 금손인가 봐.
예, 우리 주인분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짜스! 제가 바로 굴리트 2번 띄운 여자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질 수 없죠. BJ 리지, 샴 리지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빠들, 제가 갈게요.
예,
저 갑니다. 갈게요, 오빠.
예, 알아서 하세요. 오, 다시 시작됐어. 다시 이제 가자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잡고 후이코스타 다시 시작. 오케이. 자, 몇 장 남았죠? 3장 남았습니다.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야, 굴리트가 뜨는 걸 나도 오랜만에 보네. 나도 한번 저번에 한 3번 뽑았잖아. 야, 너는 쉐리검하고 넌 안 되겠다. 나 아까도 쉐리검 욕 존나 했잖아.
적당히 해라, 쉐링엄, 진짜.
근데 너보다 나이 존나 많아. 너 몇 년생이지? 어? 너 몇 년생인데? 어? 아니, 너 몇 년생이야? 어?
저 99년생.
99년생인데 66년, 33살 형님한테 적당히 <laughs> 좀 아니지 않아? 응? 아니, 아무리 선비 이런 걸 떠나서. 맞잖아? 자, 일단 제가 한 장 까겠습니다. 아.
아.
아니, 내가 하나 찡찡 까야 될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아, 또, 왜 또 그런 부담을 주시고 또 그럽니까?
아니, 근데 굴리트 떠서 10억짜리만 떠. 아니, 굴리트 떠.
아니, 또 그런 부담 주시면 또.
아, 내가 여기서 BA를 하나만 더 떠면 진짜 개 레전드인데.
아니 그래도 굴리트 떴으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근데 이게 원래가 잘 안 줘요. 아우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진 않았어요.
링거 펴가지고.
나쁘진 않았고 지금 킨, 라우드로프, 비에리, 세브첸코, 그 다음에 굴리트. 아 이거 위에 아니구나. 굴리트, 킨, 후이코스. 야 나 아니 근데 굴리트여서 나쁘진 않아 진짜. 저번에 그 다행입니다. 저는 일단 이거를 좀 사도록 하고, 예 좋습니다. 일단 잘 떴고, 예 너무 대박입니다. 옷 편한 걸로 이제 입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계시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어떻게 갈아입을까요?
근데 편하신 대로 하세요. 왜 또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제가 편하긴 한데.
아, 아파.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피파 방송 여기까지 하고 뒤풀이 먹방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된다고요?